안녕하세요. 여름특집입니다. 입양하세요 투.
와. 와.
예.
아.
여기는 제 집이에요. 집 굉장히 좋죠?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잘 수 있고 옆에는 샤워실이 있어요.
브라운지님이 저희한테 탈 수 있는 생물들을 줬습니다.
네.
샤워를 하고 싶다네요. 먼저 샤워를 해보겠습니다.
우후. 음, 음.
뚠뚠뚠뚠.
한 명씩밖에 저는 못 씻어요.
음, 음. 저는 네 명이나 씻을 수 있어요.
저도요.
네, 그러면 다른 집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너무 열악해요.
점프, 점프.
심지어 여긴 제 집이 아니라 월세라고요.
저희는 우리 집입니다. 월세.
아, 병에 걸렸어요. 제 온몸에 도끼가 가득해요.
저도요.
저한테 티피하세요.
빨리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요?
내 병원 여기 있습니다. 골든
네, 저는 티피를 잘하기 때문에 티피를 하겠습니다.
타는 거 줬잖아요.
개, 개꿀을 타야 되겠어요.
그걸로 하세요.
개꿀을 바로 브라운지 씨가 개꿀을 타게 해줬어요. 와! 아이고 좋아라.
네.
개꿀을 먹기만 하지 말고 꼭 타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던 캐릭이 어디 있죠?
띵.
네, 주세요.
한 번에 치료할 수 있는 건 그겁니다. 치유의 사과 먹으면 돼요.
위, 위치를 말로 설명 안 되나요?
어, 거기에요.
요 안에요?
음, 네.
네, 거기에서 대화.
아, 여기 있네요.
거기서 사과, 사과.
아니요, 대화하면 돼요.
하트 이사하고 대화를 하면은 치료를 한 번 해준대요.
가족처럼.
와, 한 번에 치료가
가족 치료.
됐습니다. 한 번에 치료가 됐어요.
와, 아주 신기한.
가족 전체가 치료가 된다는 건데 일단 가족을 안 했잖아요 지금.
아닌데요? 저, 아파요. 아하, 그렇구나.
<laughs> 가족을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놀이터로 티피하세요.
놀이터요? 지금 저는 집 가야 돼요.
네, 저는 놀이터에 놀러 가야 돼요.
응. 네, 그럼 티피하세요.
저는 놀이터에 왔습니다.
빵. 가족 초대.
브라운지님, 왜 문을 잠가놓으셨죠?
네.
얼른 하, 가서 한 번 더 가족 치료 해주세요. 저 아파요.
가족도 안 했잖아요.
아하.
지금 메가지 씨만 가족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저는 지금 어 개꿀이 제가 타는 거에 올라탔습니다.
네.
이 나쁜 녀석. 야, 내려가. 개꿀, 너 그러다 다쳐. 여러분, 이렇게 그네에서 이렇게 막 올라타고 그러면 안 돼요.
맞아요. 사고 납니다.
네.
네, 사고 날 뻔했어요 이 개꿀 때문에. 뚜뚜뚜르르뚜뚜 병원에 가세요. 저는 이미 갔다 왔죠.
네.
아, 놀이터에서 다 놀았다. 이제 집에 가야지.
아, 뭐야!
제가 지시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 가족 좀 하게.
떼떼떼, 저도 가죽 끊겼어요.
저 아파요.
저 튕겼어요.
네, 그럼 저한테 티피했어요? 티피하세요, 빨리.
개꿀띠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티피 하겠습니다.
그래요.
마쿠 제로 넘버 세븐 브라운지스에게 티피를
전 지금 병원에 있습니다.
아, 모르고.
했어요. 거절.
뚠뚠뚠 뚠.
음.
가족 초대해주세요.
네.
와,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할 수도 있네요.
오! 신기하다.
우와!
한번 놀러 가봐야 되겠다. 치료하는 거. 여러분들 치료하는 거 놀러 왔어요. 찡, 개꿀아 내려와라.
와!
지금 치료 중이다.
어, 됐다. 내 동물.
지금 누워, 누워서 수술을 받으면 치료가 되네요.
제가 꼈습니다.
여러분. 동물도 지금 치료 중이에요. 이렇게 치료하는 거 저 처음 봐요.
저도요.
야!
좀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 제 동물이 안 보여요.
<laughs> 네.
근데 동물이 착하네요. 도망가지도 않고.
갑시다. 치료가 아직 다 안 됐는데요?
개꿀 뭐예요?
잠깐, 내 개꿀 저기 왜 갔어? <laughs> 내 개꿀.
<laughs>
제 동물 아직 치료가 다 안 됐습니다.
저는 이거 컴퓨터로 로블록스 좀 하고 있을게요.
음.
두 개 켜놨고 계정 두 개 로그인해서 혼자 하겠습니다.
이미 다 치료했습니다.
네.
에, 그럼 가야지. 컴퓨터 끄고 가자.
이차, 이랴, 이랴. 안 돼, 꼈어요.
이리야.
니 간호사.
잠깐, 야 개꿀아 잘 가라 좀.
개꿀.
개꿀이가 막 이상한 길로 갑니다.
아, 개꿀띠.
개꿀띠를 따라서 밖으로 나와십니다.
<laughs> 이천 달러나 벌었습니다.
이번에 여름 한정으로 풀파티를 하는데 풀파티가 떠야지 가지 지금 뜨지도 않았어. 안 그러면 돈도 안 준다고요. 떠야지 가야지 돈을 준다고요.
맞습니다.
네, 다음날에 하고.
삼천오백 원을 주더라고요.
네.
제발 좀 해주세요.
두시모네, 두시모네, 사천오백.
저 제,
삼백구 원이에요.
두시모네, 사천오백.
전 제 집 가기 싫은데 다른 집으로 가면 안 돼요?
네, 그럼 제주로 갑시다.
누구 집이든 상관없이 아무 집으로 가요.
일단 제 집만 아니면 됩니다.
점프, 점프, 점프.
그럼 제 집으로 오세요.
집 도착하면 얘기해주세요. 어딘지 몰라요.
전 알아요. 바로 제 옆 동네에 살아요.
아, 옆 동네에 있습니까?
일로 오세요. 여기 있어요.
음.
어, 바로 앞이다.
아,
대박. <laughs> 이럴 수가.
네, 저 집은 여기에요.
목이 말라요. 목 마르는 거 이 음료수를 마시면 되죠. 저번에 레몬 주스를 많이 샀거든요.
왜 음료수가 벽에 붙어있죠?
네, 제가 해놨어요.
이게 뭐죠? 한번 타기. 어, 졸려.
이게 뭐야, 여기 많이 바뀌었네요, 이 집.
네.
<laughs> 자, 자는 데가 벽이 있어.
이렇게 해두면 더 좋아요.
이 개구리 먼저 니 자고 나 위에 자고. 여러분들 벽에서 잘 수 있어요. 여러분 벽에서. 어이, 신기해라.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자는 건지 벌 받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응.
거기 자는 사람 되게 힘들겠다.
아이고, 저, 저 잠꼬대 갖고 굴러 떨어질 뻔했어요 방금.
안 힘들어요. <laughs> 음.
잠깐 모욕 미리 모욕하나요?
네.
개구리 너 밑에 있고 나 위에.
음.
<laughs> 응. 음.
여러분 공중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네. <laughs> 네.
신기하네요.
근데 되게 치료하는 게 되게 많네요.
네, 되게 많아요.
종류가.
저는 여태까지 사과만 먹었어요.
네, 거기 앉으면 여자만 돼요.
여태까지. 배고프니까 도너스 딸기 그 시럽에 일단 한 입 먹겠습니다.
저도 하나 주세요.
일단 저 다 먹고 어, 초콜릿 아이싱으로 하나 드릴게요. 초콜릿 아이싱은 바닐라 아이싱이군요.
네.
바닐라 아이싱 뿌렸습니다.
네, 주세요.
네, 아이템 주세요. 여기요.
네. 우리 펫한테 줘야 됩니다. 제 펫을 먹으렴.
아니, 펫한테, 펫은 여기 벽에 붙어있는 사료나 주세요. 벽에 사료.
아니에요, 멀어요. 멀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잠깐만, 나 개구리 어디 있어? 내 개구리. 아, 여기 있구나.
난, 난 외계인이다.
네, 이렇게.
야, 너 아직도 여기 있니?
난 외계인이다.
어, 외계인이다.
제 몸에 외계인 접시가 생겼어요. 난 외계인이다.
와, 여기.
어, 개구리가 왜 제 옆에 있죠?
<laughs> 어.
외계인님, 제발 이 집만은 안 무너지게 해주세요.
알겠다.
네, 저는 자동차가 있어요.
외계. 외계 점프!
자동차 내놓으세요.
싫어요. 오토바이 줄까요?
아니요.
네요.
오토바이 저도 있어요.
네.
뚜두두뚜두두두두두.
전 드래곤 이게 있답니다. 풍선이.
네.
예, 예, 유,
저도 있습니다.
저도, 저는 몇,
그럼 이건 있으세요? 초계기.
아, 뭐야, 뭐야, 뭐야.
뭐, 어디 있어요? 왜 천장에 그러고 있겠어요?
저는 몸에 외계 접시가 달렸으니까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저도 있어요.
저는 그 드래곤 풍선이 다섯 개예요.
외계 접시. 헤헤헤.
샤워, 샤워.
저도 여기 있어요.
아, 뭐야, 왜 내 거를 뭉겼어.
어, 잘,
아, 빅민 녀석이.
아.
내가 풀어줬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뭐야, 내 개꿀 어디 있, 내 개꿀 왜 안 와? 야, 개꿀아, 너 왜 거기 있어?
<laughs>
안 놓아주면 계속 이쪽.
야, 개꿀아. 이 개꿀이가 정신을 못 차리네요, 오늘. 자,
네, 웃깁니다.
타기. 찌야.
자, 개꿀 하고 저하고 같이 목욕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거기 간 날이에요.
네.
어디요?
모르겠습니까?
풀파티장이요?
네!
와!
우와.
풀파티장에 가서 물놀이에요.
와, 저도 풀파티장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뚜따!
이제 풀파티장에 가요.
네, 전 자동차 사야겠어요.
여러분, 풀파티장 가요. 개구리 타고 갈 거예요, 전.
전 자동차요.
전 펭귄이 타고 갈 거예요.
이제 드디어 티피 안 하고 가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도착한 사람 말해주세요.
음, 티피 하나.
티피 할래요. <laughs> 네.
저 도착했어요.
저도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전 그냥 도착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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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제가 도착했어요, 바로. 개구리를 타고 왔죠.
네, 저는 이거.
거짓말 치지 마세요. 티피 했잖아요.
맞아요.
야! 야!
자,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를 타고 물놀이를 할 수 있어요.
개꿀아.
네, 전 큐브 탔어요.
아니, 그 부자들만 있다던 큐브? 아니,
저도 튜브가 있습니다.
네, 저만 없어요.
네, 저도 튜브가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근데 지금 풀파티장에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진짜요. 아, 이게 뭐냐.
물놀이 하고 있는데 물 마시고 싶다 해서 물도 마시겠습니다.
빠밤! 와, 튜브, 튜브가 생겼다.
와! 파란색 튜브다.
튜브! 엄마 점핑! 으, 숨쉬기 힘들어. 뭘, 뭘.
전 그럼 갈게요.
뭐야, 딴 애가 튜브 뺏어갔어요. 야, 개꿀아! 너 왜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 어, 탔다.
음.
제가 탔습니다, 여기.
음, 음, 음,
<laughs>
야, 파란색 튜브, 어, 다른 사람, <laughs> 다른 사람 거였어요.
음.
안 돼! 다른 사람 거 다, 다 쫓겨났습니다. 아니, 또 목말라. 누가 또 막, 뭐, 응? 그 물을 몇 컵이나 마시는 거야, 얘.
네, 저는 이미 오렌지 주스가 다 떨어졌어요.
오렌지 주스 제가 드릴게요.
네. 그럼 다시 거기로 가겠습니다.
저 이미 풀파티장에 충분히 놀았어요, 저.
네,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차. 차 있는데 오세요.
가기 전에 개구리하고 같이 미끄럼틀 한 번만 타고 갈게요.
그래요.
이야, 뿅! 개구리가 참 좋아하네요, 이거. 물놀이 하는 걸. 역시 물 만난 개입니다.
물만한 개구리 아니에요?
물 만난 개아따기.
네, 여러분.
<laughs>
개꿀? <laughs>
제 자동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여러분들. 우와, 대박! 제가, 어, 제가 여기 탔습니다. 어떤 사람이 태워주셨어요.
잠깐.
여기요. 아, 빨라.
목말릅니다. 와라를 마시겠습니다.
저입니다.
하나, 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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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제 몸에 갑자기 날개가 생겼습니다.
넷.
좀 아직도 물난리 중인가요?
네. 아니, 제 몸이 관통됐어요.
네 개 더 줄게.
점프!
여기서 약간 먹은 것도 하나 있어, 있을 거라 아마. 그건 그냥 버리면 돼요.
네, 강아지한, 아, 제 빅민한테 주면 돼요.
가라! 저는 날개가 있어서 날려다닐 수 있습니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저 이제 여기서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집으로 갈게요.
두두두두 두두
독수리를 타고 저는 하늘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개꿀 타고 있으니까 못 가네.
뚜뚜뚜뚜 아닙니다. 이거를
아하.
응? 왜 안 가지?
개구리가 무거워서 안 돼요.
아니, 되는데요?
안 돼! 날아라, 개꿀띠!
와, 떨어진다!
와, 날아라, 개꿀띠!
다리가 골절됐어요.
야, 가자!
골절됐으면 병원으로 가세요.
여러분, 개꿀띠를 타고 하늘을 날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여기 착륙, 착륙, 개꿀띠, 착륙. 가자! 어, 풍선 위에 못 올라가네요. 다시 개꿀띠 날아라. 날아라, 개꿀띠.
응.
음,
하늘을 날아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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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까지 못 갑니다.
띠띠띠리. 풀파티장이 여기 있고,
아주 즐거운 노래가 나오고 있네요.
여긴 다리가 있고, 말이 이렇게 조그맸네요.
아, 배고픕니다. 밥 좀 먹자.
이 하늘 위에 올라오고서야 알게 됐습니다. 이 마을은 조그마다는 걸요. 어, 여기 위에 뭔가 큰 성이 있는데요. 이 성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만 가? 이제 들어가야 돼. 안 돼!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제 집으로 갈게요. 어, 제 집이 아직 없네요. 니 뭐하니 여기서? 니 집에 들어가라고?
<laughs>
니 집 뭐, 여기잖아. 제 집입니다, 여기.
제 집이에요.
<laughs>
남의 집을 착각하시네요.
음,
여기서 이제 개구리 물도 마시고, 개구리 물 마셔라.
아?
그래. 천장에서 물 마시고 있어요, 개구리가. 세상에나. 여름 스페셜 풀파티. 여러분들도 많이 놀고, 이제 저 잠 자야 되겠어요, 이제. 잠자고, 이제 오늘은 안녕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직 더해요.
여러분들 안녕. 이제 저는 잠자러 가요.
음, 안녕.
안녕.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개꿀?
띠.
삐. 오.